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간암신약 FDA 재심사 결과, 자, 이르면 올해 11월 달에도 최종 허가 관련되는 부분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오후에 IR이 진행되는데요. 주가는 장중 83,900원대 고가 찍고 지금 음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하고 오늘하고, 어제는 이제 non-deal 이제 로드쇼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IR이 또 오후 3시부터 대신증권 이제 Corporate Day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런 어떤 이제 IR 관련되는 부분들이 내용이 나오면 이제 언론에서 그 관련되는 해석 기사들이 당연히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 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기사 관련되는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28페이지의 PDF 파일에서 이 CR letter 이후의 프로세스 관련되는 업데이트 자료와 그리고 이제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퀘어의 옵디보와 여보이 관련되는 부분하고 어떤 비교 관련되는 부분, head to head 비교는 아닙니다만 간접적으로 뭐 ORR라든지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 여기서 이제 우위에 서 있다, 이런 어떤 내용들을 좀 나타냈던 자료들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간암 신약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재심사는 결국 이제 resubmission을 넣고 다시 이제 이 부분들이 acceptance letter가 나오고 난 다음에 리뷰 과정을 다시 하게 되면, 예, 밑에도 보시게 되면, 예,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 따라서 이제 클래스 1 같은 경우는 2개월, 그러니까 이제 resubmission을 넣는 날짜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이 날짜 기준으로 이 9월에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는 11월 달까지 2개월, 클래스 2일 경우에는 내년도 3월 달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뭐 요런 어떤 부분이죠. 자, 그래서 엘레바 테라피티를 통해서 이 11월에 심사 결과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 빠르면요. 이 클래스 1인 경우에. 그리고 엘레바 테라퓨틱스와 지금 항서제약이 이제 스폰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항서제약이 지금 VA 자료를 준비하는 동안 요것도 이제 10월 1일 국경절 전에 9월 24일 이전에 준비를 완료하겠다. 이런 내용들도 외신 보도가 좀 나왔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준비하는 요렇게 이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엘레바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final OS 값 업데이트 23.8개월도 같이 함께 이제 제출을 하고, 자, 이런 부분들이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퀘어의 OS 값이 23.7개월이니까 거의 대등한 수준의 이 primary endpoint 데이터가 나왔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장기적으로 상업화 이후에 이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업데이트의 어떤 전략적 선택을 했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9월에 이것도 뭐 정해지진 않았습니다만 목표입니다. 타켓 그 데이터가 한 9월 정도, 기존에 한 8월에 어떤 기대감이 있었다가 항서제약은 9월, 그 다음에 그 HLB 같은 경우에는 OS값 업데이트 이런 부분을 해서 이제 9월 정도에 준비를 해서 resubmission을 하게 되면 클래스 1일 경우에 11월에 최종 허가 결과를 뭐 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클래스 1과 2는요, FDA의 CDER에서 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PDUFA goal date가 새롭게 이제 찍혀 나가게 되고, resubmission 하게 되면 수정 보완에 대해서 완벽한지 여부를 따져서 이 부분도 이제 acceptance letter로 이제 한 달 이내에 판단을 해주기 때문에 프로세스를 반드시 일을 하셔야 되고요. 클래스 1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labeling 관련되는 부분의 이야기라든지 뭐 안전성, 그 다음에 이제 시판 후 요구사항, 이건 뭐 보통 이제 PMS라고 하죠. 그 다음에 승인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사용된 마지막 한두 개의 lot에 대한 어떤 최종 테스트. 이제 이 lot라고 하는 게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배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상업화 관련되는 부분은 대량 생산을 하게 되면 어떤 지점에서 이 동일한 어떤 사이클로 이제 제조 공정이 될 때 일정한 어떤 시간에 이제 생산된 양, 뭐 이런 것들을 이제 lot 단위로, 배치보다는 조금 이제 낮은 단위가 배치 안에 여러 lot가 있는데 마지막으로 사용된 한두 개 lot에 관련되는 최종 테스트, 그 다음에 이전에 이제 신청서에 포함된 데이터에 대한 사소한 재분석 데이터, 이런 어떤 사소한 이제 수정사항이니까 한두 달 정도로 이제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요 이제 똑 두 달을 채우는 게 아니라 두 달 안에 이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클래스 1이고, 요 부분이 가장 우호적인 어떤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2로 이제 구분되면 자문에 이제 까지 자료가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ODAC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개최가 되는 거죠. 여기에 또 권고라든지 이런 걸 받아야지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도 6개월 정도 되면 여기 같은 경우에 보시면 클래스 2 같은 경우에는 자문위원회의 설명이 필요한 자료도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설 관련되는 부분에 또 이제 검사가 또 inspection이 또 새로 나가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클래스 2로 되지 않고 클래스 1으로 되는 어떤 부분의 시나리오가 가장 시간적인 부분이나 주가에도 뭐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시간적인 문제입니다만 연내에 이제 결과를 낼 수 있는 흐름의 결과들을 준비를 해서 9월 달에 신청 이후에 FDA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 이번 CR letter에서 지금 폼 483이 나왔던 부분에서 이제 EIR 보고서도 이런 어떤 이제 resubmission 기간 중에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뭐 VAI랑 이걸 받게 되면 클래스 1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훨씬 더 높아지는 어떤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폼 483에 지적했던 사항에 대해서 항서제약이 이미 충분히 보완해서 서류를 제출했고, 폼 483에 여기도 뭐 한 10개 안쪽에 이제 지적 관련된 observation 관련되는 부분이 있었던 부분들인데, 자, 이 뭐 Type A 미팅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어떤 자료 제출을 요구하지 않고 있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클래스 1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어떨지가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공문을 통해서 바이오의약품 신약 허가 신청 심사 서류 준비를 마치는 대로 서류 제출을 강력히 권고한다. 이 post action letter 이야기입니다. 이번 과정을 통해서 HLB는 CMC 이슈까지도 검증이 완료된 걸로 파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완료된 걸로 파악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 CMC 관련되는 부분에서 마무리 짓는 문서가 EIR이거든요. 이 부분들에 대한 어떤 부분을 받게 되면 설비 관련되는 부분들은 마무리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작년 5월 달에 이제 NDA 신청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이제 진행을 하면서 5월 달에 이제 CR letter를 받았는데 이 불확실성이 Type A 미팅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되었고 resubmission까지 잘 마무리를 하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CR letter를 받았을 때는 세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준비를 1년간에 해서 1년 안에 이제 집어넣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이제 resubmission이라고 하고, 1년 안에 도저히 뭐 그 임상을 뭐 다시 요구한다든지 데이터를 요구한다든지 이러면 시간이 길어져서 힘들 것 같다면 이제 withdrawal이 있습니다. 그냥 중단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공청회 요구가 있습니다. 뭐 FDA의 이런 어떤 지적에 대해서 불합리하다. 그래서 공청회 개최가 있고, 근데 대부분은 resubmission 형태로 가는 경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수령 시 resubmission. 그 다음에 허가 신청 철회는 이제 withdrawal이라고 1년 안에 뭐 수정 보완을 못 하겠다. 그 다음에 공청회 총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그리고 1년 안에 이런 부분들을 하질 않잖아요. 그러면 이제 허가 관련해서 취하로 간주한다. 그래서 뭐 안 되었을 때는 뭐 이렇게 특별하게 letter가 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approved 관련되는 부분들은 letter가 갑니다만, 요렇게 이제 일정한 기간 안에 뭔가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뭐 취하하는 이런 형태로 일단 판단이 되는 어떤 프로세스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오늘 제약바이오주들은 특별히 나쁘지가 않거든요. HLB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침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 83,900원, 제가 85,000원짜리가 뭔가 그래도 이제 90,000원을 향할 수 있으면서 82,000원 지지를 받으면서 양봉을 내는 어떤 가격이 85,000원인데 이 85,000원을 장중에 시도를 한데 여기에 좀 지지가 안 되고 오늘도 83,900원 정도 윗꼬리가 나오면서 오히려 지금 8만원 초반으로 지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음봉으로. 거래량은 여전히 지금 크지가 않죠. 전일에 이제 94만 주, 월요일에 이제 88만 주, 지난주 금요일이 80만 주대죠. 그러니까 뭐 목요일 이후에는 지금 3일 동안 100만 주 미만에서 이제 거래를 형성시키면서 거래를 계속 좀 줄인다고 하는 말 자체는 플랫형으로 가는 형태고, 이제 어떤 시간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어제 오늘 하는 이런 IR이라든지 non-deal roadshow 관련되는 부분이 모멘텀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 부분들이 특별하게 지금 주가에는 거래량을 실는 어떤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아쉬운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으면서 20일 이평선까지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상으로는 프로그램 쪽에서 10만 주 정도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물창구 쪽에서 보시게 되면 신한, 한국, 삼성 요런 이제 7월 3일 이후에 삼성이라든지 기존의 공매도 창구 쪽에서 매도가 계속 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시가총액은 이제 10조 6천억 정도까지 이제 11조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런 어떤 흐름 속에서 이제 개별 종목에서는 이제 테라퓨틱스가 좀 어느 정도 강세입니다만, 요 8만원대 82,000원권 요 지지 흐름들을 계속 이제 확인해 줬기 때문에 다시 최소한 82,000원으로 올려서 2시 반 이후에 이제 종가 관리 흐름, 그리고 뭐 중요한 어떤 언저리는 85,000원이니까 아침에 뭐 고가라든지 이런 82,000원권에서 85,000원 사이의 흐름으로 되돌려 놓고 흐름을 만드는지 이 부분들이 중요하니까 이 흐름들 체크하시면서 흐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